아, 진짜 여기 왕산 마리나 요트 선착장, 지금 국내에 진짜 이런 데가 있다는 게 진짜 신기할 따름이에요. 그죠? 여기 와보셨어요?
처음 와봤습니다.
처음 와봤겠죠? 저도 지금 처음인데, 지금 제가 왜 이 장소에서 하고 싶었냐면 이 6GT의 디자인이 이 멋있는 요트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 배경을 요트 선착장으로 정했고, 지금 날씨가 지금 어마어마해요.
음,
지금 엄청 춥죠?
굉장히 춥습니다.
엄청 엄청 춥고 지금 영하 뭐 몇 도인데 제가 지금 비장한 마음으로 진짜 찍으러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6GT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외관 설명을 좀 드리고, 뭐 실내나 이런 것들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주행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롱모터스에서는 뭐 어떻게 직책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지금 주임이고요.
예, 좀 이따 대리 달 거잖아요.
예, 곧 달 예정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정인데 확실해요? 아, 불확실해요?
확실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호소하세요. 빨리 달아달라고. 자, 말씀하시죠.
4월에는 꼭 진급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네, 아니 엄마가 지금 대리 달으래요. 엄마가 대리 달아달라니까 도와주세요. 자, 주임님, 뭐 6GT에 뭐 어떤 거 설명드리면 좋을까요? 시청자분들이.
지금 시승하기 위해서 가져온 차량은 630i GT xDrive M 스포츠 스포츠 모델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두 가지 라인업으로 대표적으로 있는데요.
네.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럭셔리랑 스포츠 두 가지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전후방 범퍼 디자인이 다르다는 차이점이 있고요.
네.
휠 디자인과 휠 안쪽에 저 브레이크 캘리퍼 같은 것들이 포인트가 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M 패키지가 입혀져 있는 차와 M 패키지가 입혀져 있지 않은 차, 두 개 가격 차이가 있어요?
네. 네. 가격 차이는 300만 원의 소비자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옵션이나 이런 내장재는 다 같은데 외형상의 저 body kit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300만 원이 더 비싸다.
그렇죠. 외형, body kit, 실내 천장 마감, 색상이라든지 아니면 핸들 디자인 이런 것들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외형적으로 뭐 어떻게 포인트가 될 만한 설명할 부분이 있을까요? 뭐 뒤부터 한번 볼까요?
네, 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좋아.
<laughs> 지금 리어 스포일러가 저렇게 올라와 있는 것도 이 6GT만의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좋아.
그 다음에 이제 그 하단부로 보시면은 테일 램프를 포함해서 밑에 M 스포츠 범퍼, 그 다음에 사각 디퓨저, 머플러 디자인까지 전체적으로 이제 전세대 5GT 모델에 비해서 훨씬 풀 체인지를 거치면서 훨씬 더 이제 세련되고 날렵한 디자인으로 좀 바뀌어서 이번에 새로 나오게 됐습니다.
뭐 날개가 올라와 있는데 이건 진짜 호불호 있을 것 같아요.
네.
왜 날개를 여기다 달아놨을까요?
아무래도 SUV와 세단의 각각의 장점을 혼합한 차량이기 때문에 SUV 차량 같은 전고가 높은 차량에서 나올 수 있는 뒤쪽에 이제 와류 현상을 좀 줄여주기 위해서 이제 공기역학적인 구조로 해서 리어 스포일러가 장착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류 때문에 허세를 떨었네요. 그죠?
<laughs> 네, 맞습니다.
이것 때문에 괜히 비싸지는 거 아니야, 차값?
아우, 그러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테일 램프를 봤을 때는 전에 5GT 같은 경우는 이게 굉장히 투박한 디자인의 LED였거든요.
맞습니다.
점점점점을 띄는 LED였는데 지금 테일 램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곡선을 이루는 약간 어떤 타입이라고 해야 되지? 면발광이라고 해야 되나?
네, 맞습니다.
약간 그렇게 해서 밤에 보면 좀 이쁠 것 같은데 그건 이따가 시승하면서 한번 볼게요.
네.
뭐 이 차 같은 경우는 저희가 특히 강조해야 되는 게 뭐가 있을까? 트렁크겠죠? 이 트렁크 공간 한번 확실하게 보고 싶어요. 자, 트렁크 한번 보여주시죠. 아, 진짜 주임님 저기 넓죠, 되게.
굉장히 넓습니다.
이게 넓은 거 어떻게 증명해야 되나 이거? 이준복 주임님이 들어갔다 나와야 되나? 이준복 주임님 한번 들어가 주세요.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들어가 보세요. 이준복 주임님 키 190이잖아요.
190.
아, 190.
네.
자, 190. 190인 사람이, 이렇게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같이 앉아서 뭐 얘기도 하고, 뭐 군것질거리도 하면서 이렇게 요트 선착장 바라보면서 이렇게 앉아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굉장히 운치 있는 방법.
엄청나게 넓네, 실내가. 평평하게 돼서. 그럼 이 공간을 더 많이 쓸 수 있나요? 내리세요, 이제. 이제 편한 거 자꾸 찾지 마시고, 추우니까 지금 혼자 앉아서 계속 앉아있어. 자, 그럼 저 뒤에 시트가 폴딩이 됐을 경우는 훨씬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죠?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누워서 차박도 가능한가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요즘 완전히 차박 유행이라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네.
폴딩 되는 거를?
뒤쪽에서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원터치 방식으로 전부 다 시트가 넘어갑니다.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뭐 굉장히 길이가 긴 적재물이라든지 뭐 굉장히 큰 대형 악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뭐 부담 없이 적재가 가능하시고요.
네. 네네. 자. 아, 이게 지금 luggage 커버네. 그죠?
네.
이 커버를 장착하기가 수월한가요?
굉장히 수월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보여주세요. 아, 이게 고정이 돼버리는구나.
고정도 됩니다.
와, 진짜 BMW 진짜. 이거 진짜 궁금할 것 같아. 아, 이렇게 끼기만 하면 돼요?
네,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그냥 껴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이게 지금 원래 이거는 지금 어떤 용도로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만약에 트렁크에 적재를 하신 다음에 저희 6GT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뒷면부 유리가 와이드 형식으로 전부 다 이렇게 좀 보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뒤 트렁크 적재함에 어떤 물건이 실렸는지 이런 부분들은 다 개인 프라이버시이기 때문에 그런 걸 좀 가리는 용도라고 좀 보실 수 있고요.
네.
뒤에 있는 차량들이 좀 차량의 전고가 높은 뭐 버스나 트럭 같은 경우에는 다 실내가 보이기 때문에 그거를 가리는 용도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그거 얘기하려고 꽁트 다 짜왔는데 다 얘기하셔서 정말 엉망이 됐네요, 지금. 정확해요. 지금 그것 때문에 이게 있는 건 맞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골프백을 하나 갖고 왔어요. 이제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왜냐면 이 차 타시는 분들 중에 골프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으니까.
굉장히 많으시죠? 네.
제가 그래서 BMW 정품 갖고 왔어요. 정품. 이거 이준복 주임님이 준 거 아니에요. 이거 제가 돈 주고 산 겁니다. 이거 정품이에요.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세로로는 안 되고 대각선으로 적재를 하셔야 됩니다.
네. 와, 이렇게 넓은데도 골프채가 딱 이렇게 세로로 들어갈 정도가 안 되네요.
네.
아무리 깊어도 깊이가.
네, 맞습니다.
생각보다 또 근데 또 그렇게 따지니까 또 골프 치는 사람들한테 좋은 차 같은 느낌이.
골프백 같은 경우에는 그 드라이버까지 다 들어가 있다고 하면은 사실 4개까지 적재는 조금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럼 단지 이제 높이나 이렇게 물건을 무거운 짐을 넣을 때 이 높이 같은 게 좋거나 이런 좀 편안함이 있는 거지 특별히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다고 볼 수는 없네요.
네, 맞습니다.
개방감이 좋아서 넓게 더 보이는 효과도 있다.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구나. 네. 일단은 제가 아까 들어오시는 거 보니까 약간 배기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 차도 배기음이 있어요?
배기음이 살짝씩은 이제 처음에 시동 걸 때 나는 편입니다. 근데 이제 뭐 주행하실 때 시끄러울 정도로 이제 이 차가 뭐 그르렁한다는 그런 이제 고성능 차량처럼 나오지는 않지만 최초에 이제 엔진이 시동이 걸릴 때는 약간의 이제 배기음이 살짝 나오기는 하죠.
아, 네. 네. 스포일러가 있는 게 조금 특이하면서 이상하면서 고급스러우면서 허세스러우면서 좀 그렇네요. 그죠?
맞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게 이쁜지 날개가 있어서 이쁜 건지 날개가 없어도 이 테일 램프만으로 충분히 고급감을 줄 것 같아요. 저는 이 GT 디자인 고급스럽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우아하다고 생각은 해요. 되게 등치 있고 헤비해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
이 테일 램프가 좀 마음에 안 드시면은 뭐 수동으로 다시 내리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네.
스포일러가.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럼 뭐 뒤는 더 이상 볼 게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그럼 이제 옆을 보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일단은 이 차는 주거 공간이 가장 중요한 차량이잖아요.
네.
말 그대로 GT 차량이기 때문에 가족이 타야 되는 차량이라서 제가 이 실내를 좀 굉장히 궁금해 하고 있었거든요.
네.
제가 한번 잠깐만 딱 들어갔다 나와 볼게요.
네.
뒷자리가 조금 높네, 그죠?
네, 좀 포지션이 높은 편입니다.
약간 SUV 같이. 자, 그렇네요. 이게 문이 간섭이 하나도 없네요. 그죠?
네.
문이 열린 각도가 어떤 차 같은 경우는 문을 열고 있으면은 차가 내릴 때마다 걸려요. 여기에 걸릴 때가 있고 뭐 여기에 걸릴 때가 있고 그런데 이 개방감이 되게 개폐감이 되게 좋네요. 도어가. 이거는 제가 640i, 640 GT를 정확히 보진 못했지만 제가 공부하고 왔을 때는 소프트 클로징이 달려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6 시리즈 630 같은 경우는 그건 빠져 있나 봐요.
네. 630i는 빠져 있고 이제 저희 그 윗 가솔린 모델인 640i 계열부터 soft door closing은 적용이 들어갑니다.
네. 근데 뭐 그렇게 문이 무겁지가 않아서 보기보다.
네.
뭐 충분히 여닫기가 수월합니다.
네.
그리고 frameless door인데 이거 뭐 물 샌다거나 바람 소리 많이 난다거나 이런 건 없어요?
저희 6GT 차량은 frameless door 차량 중에서는 풍절음이 좀 굉장히 적은 차량에 좀 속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은 이따가 시승하면 충분히 느껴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자신이 있나 봐요.
자신 있습니다.
차에 대한 자신감. 어디요? 어디 모터스?
코오롱 모터스입니다.
아, 네, 코롱모터스. 자신감. 지금 타이어는 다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나요? 공통적으로?
제조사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는데요.
네.
네, 타이어 브랜드가 장착이 되는 거는 저희가 한 회사를 정하지 않고 좀 여러 군데 회사 타이어가 적용이 됩니다.
네. 그래도 등급은 같은 등급을 쓸 거고. 그죠?
소재나 사이즈, 규격, 원가조차도 전부 다 똑같은 타이어를 씁니다.
완전히. 그렇죠. 그렇게 해야 공평하죠.
네. 네.
일단은 사이즈가 19인치인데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적당해 보여요.
네. 맞습니다.
타실 때 승차감은 어땠어요? 제가 아직 타보진 않았으니까. 네.
승차감은 이제 기본적으로 앞에는 이제 일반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뒤쪽에는 후륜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19인치 런플랫 타이어가 굉장히 승차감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스포티할 때는 굉장히 스포티하게 주행이 가능하고, 근데 이제 지금 여기까지 오면서는 편안하게 주행을 하면서 왔습니다.
네. 네네. 네. 원래 런플랫 타이어라는 게 승차감이 좋지 않고 밑에 지면에서 소리가 많이 올라오는데 요즘 많이 개선이 됐나 봐요.
개선이 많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의 그 가장 장점 중에 하나가 승차감이 굉장히 우수하고 편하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따 아마 한번 타보시면은 그걸 충분히 느끼실 거예요.
네. 말 그대로 GT네요. 그란투리스모네요. 그죠?
맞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adaptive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능동적으로 주행 상황에 따라서 이제 스스로 바꿔주는 이제 그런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BMW 탔을 당시에 이 라이트가 달리는 차량을 탔는데 지방에서 올라오는데 반대편까지 쫙 비쳤다가 자동으로 꺼졌다가 뭐 나가는 그 인터체인지 같은 거 뭐 어디 톨게이트 같은 데 보이면 뭐 톨게이트나 인터체인지에 대한 표시가 나오면 자동으로 고개만 딱 비춰주기도 하고 했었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기능들이 굉장히 충실하게 잘 돼 있어요.
네.
BMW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뭐 말할 게 없죠. 얘도 그릴은 크네요. 돼지 같아. 그죠?
네. <laughs>
돼지 같아. 돼지는 맞아. 멧돼지 같아. 차 등치도 그렇고 앞 모습도 그러니까 공격적이에요, 굉장히. 근데 이게 이쁘기도 하네요.
저희 BMW 상징이라고 할 수 있죠.
Kidney 그릴.
네.
이게 오토 셔터 그릴이라서 이제 열렸다 닫혔다 하는 기능을 갖고 있는 거고.
네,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앞쪽에 하단부에 있는 그릴에 장착해 있는 저 부분은 adaptive cruise control 이제 뭐 센서가 달려 있는 거죠.
네, 레이더 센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기 있는 센서와 그 BMW 마크 정중앙 하단에 있는 이제 전면부 카메라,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가지로 인해서 반자율 주행을 실행을 하셨을 때 이제 라인을 읽고 앞차의 간격을 유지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리다가 참새가 저기 박으면은
그럼 굉장히 위험해요.
돈 많이 깨지겠는데요.
아무래도 좀 민감한 부위다 보니까 저쪽 부분이 손상이 되면은 전체적으로 좀 굉장히 수리를 많이 봐야 됩니다.
네. 뭔가 강화 유리로 되어 있다거나 그러진 않죠?
근데 그 따로 이렇게 특수 소재로 들어가 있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뭐 특별히 대단한 거는 없어요. 그냥 깔끔해 차가, 그죠?
맞습니다.
그냥 GT, 6GT, 우리가 봤던 5GT가 조금 신형처럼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번호판이 매력 있네, 세 자리라.
세 자리 최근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예, 지금 이 차 중에서는 저 번호판이 일단 제일 멋있네요, 저는.
네.
<laughs> 신차 느낌 나고. 네. 일단은 뭐 앞쪽은 설명 다 끝났고 측면, 후면 다 이제 봤으니까 이제 실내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죠.
네. 네.
간단하게 기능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먼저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아니, 그죠?
네, 맞습니다. RPM기에 있는 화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수동 세팅되어 있는 지능형 안전 시스템을 컨트롤하는 버튼입니다. 네, 고급스럽게 굉장히 네.
네.
이